안녕하세요. 집밥소선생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3월 신제품이 나왔는데 물건을 구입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랬는데 오늘부터 구입이 가능하답니다. 자, 어떤 제품이냐면요. 자, 이지렌지 원형 클리어 도시락인데요. 자, 너무 좋죠. 자, 칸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서 칸막이에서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어디 가실 때 반찬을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시고 남편님이나 자녀들한테 하나씩 꺼내서 먹어라 이렇게 해도 굉장히 드세요 이렇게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여기에 보니까요, 뭐가 있냐면, 자, 여기 보세요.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병원이나 어디에서 야외 가서도 잠깐 잠깐 사용하기가 너무 좋은데요. 지금은 뭐 전국적으로 어디 가도 휴게소나 다 있습니다. 그래서 불고기를 하든 제육볶음을 하든 기름진 걸 넣어도 휴게소에 가다 잠깐 잠깐 데워서 이렇게 사용하기가 너무 좋도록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또 너무 좋죠. 사이즈가 너무 좋고 칼라가 정말 독보적이다. 타파웨어만이 이렇게 천연 칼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고요. 하나는 전자레인지 가능합니다. 하나는 어떻게 해요? 그냥 도시락이고 이렇게 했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뭐 요즘은 캠핑도 많이 가고 야외도 많이 갈 때 비닐팩이나 뭐 이렇게 일회용 지퍼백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하면 너무 좋은데요. 이 세트가 얼마냐면 74,000원입니다. 그런데 이걸 구입을 하시면 지금 보면 뭐가 있냐면 여기 보세요. 짠! 여기 보세요. 자, 너무 기가 막히죠. 수저 어떻게 해요? 포크까지 또 이렇게 나이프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들었는데 아이들 손주들도 너무 좋고 우리가 야외 갈 때도 이렇게 사용해도 너무 좋은데요. 굉장히 또 위생적이죠. 이렇게 위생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얘가 한 개가 24,000원입니다. 한 세트가. 그런데 두 세트 그럼 48,000원, 77,000원 이렇게 하면 132,000원인데 여러분들이 구입하는 59,400원에 이걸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이쁩니다. 한번 구입을 하셔서 우리가 나들이 갈 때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고요. 집에서 냉장고에 사용하셔도 얼마든지 좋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여기에 컵. 자, 지난번에는 처음 나올 때 우리가 30%, 고객님도 30% 구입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43주년 기념으로 인해서 얼마? 지금 1+1으로 들어갔습니다. 1+1을 들어갔는데 이 컵이 좋은 점이 장점이 뭐냐? 전자레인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전자레인지가 가능하는 거 하면 우유도 아가 이유식도 어떻게 해요? 한약 같은 거 잠깐 잠깐 데워둘 수 있고요. 계란찜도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다 또 계란 뭐예요? 컵 케이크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지금은 또 가족들도 다 개인 컵을 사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개인 컵을 사용하면 너무 좋은데요. 아빠 컵, 엄마 컵, 아들 컵, 딸 컵 이렇게 각자 이렇게 개인 컵을 사용하셔서 정말 굉장히 좋은데 이 컵이 얼마냐? 66,000원입니다. 그러면 두 세트면 13만 2천원인데 얼마에? 59,400원에 가능하다는 거죠. 너무 괜찮죠? 정말 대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잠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자 섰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 있지만 또 타파웨어만의 또 좋은 제품을 구입하셔서 여러분 건강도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주방도 이렇게 환하게 빛내주시고 그렇게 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